경북 김천시가 김호중에 관련된 훈훈한 미담을 전했습니다. 경북 김천시는 김호중 거리로 유명한 곳으로 팬이라면 낯익은 곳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김호중의 팬클럽인 김천 아리스가 김천복지재단에 성금을 기탁한 것입니다. 김호중은 김천예고 출신으로 고향이나 진배 없을 정도로 청소년 시절의 추억이 있는 곳입니다. 서수용 교사의 도움을 받아 성악에 매진한 과정은 영화화돼 팬들의 심금을 울리기도 했습니다. 영화 파파로티에서 빼어난 성악 실력을 보일 수 있는 것도 김천시에서 청소년 시절을 겪으면서 탄탄한 내공을 쌓았기 때문입니다. 김호중의 팬들은 어려운 이웃을 돕는데 선뜻 나서는 것으로 유명합니다. 김호중 가수의 선한 영향력을 전한다는 사명감도 한몫한 듯합니다.